그래서 오가 변화의 숫자인 거예요. 근데 그 변화가 잘못되면 어떻게 돼요? 산만해지고 뭔가 내가 이루어 놓은 게 깨지고 부셔지고 하는 게 오의 숫자예요. 그래서 이 타로도 이렇게 중세 때부터 내려온 거라 이렇게 양성평등주의에서 조금 위반이 되죠. 남자는 그냥 군인이라 그러고 여자만 여군이라 그래요. 양성평등 사회에서는 남군 여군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시대는, 지금 물병자리 시대에서는 그게 이제 다 어떤 문제가 될 수 있죠. 그래서 옛날에 여교황, 교황, 남자는 그냥 교황 이렇게 했단 말이죠. 어. 이제 이게 옛날 프로그램이라서 그래요. 그래서 사실은 어, 좀 생각해 볼 문제예요, 그게. 근데 이제 어쨌든 교황이라는 상징은 같아요. 황제를 가르치는 자, 황제를 가르치는 자. 근데 훨씬 더 사회적이고 어, 어, 이렇게 뭐 활동적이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죠. 빨간 옷을 입고 있고 어, 이러니까. 그래서 양쪽에 회색의 기둥이 있고, 음, 두 명의 제자가 밑에 있고 하이로펀트라고 쓰여 있죠. 그리고 가운데 열쇠가 있고, 어, 삼 단의 왕관을 쓰고 있고, 손가락 하나를 세 개를 이렇게 하고 있고, 또 저쪽에는 그 세, 저게 교황 십자가예요. 삼 단으로 되어 있는 게 교황 십자가, 한 개밖에 없는 교황 십자가예요. 네. 그래서 이게 세 개로 이렇게 되어 있죠. 세, 삼은 전부 다 삼위일체를 나타낸다 그랬죠? 천지인을 나타내고 삼위일체를 나타내고. 그래서 교황은 사실 신의 심부름꾼이에요. 하늘과 땅에서 이 중간에서 그런 하늘의 말씀을 전하고 어, 땅의 말씀을 전하는 어, 중간자, 중재자 역할을 하는 분이죠. 그래서 숫자 오, 어, 일 단계에서 십 단계로 말하면 제일 가, 가운데 중심에 있는 숫자예요. 그래서 에, 굉장히 중심적인 인물일 수 있다, 이런 상징이 있죠. 그래서 숫자 오는 완벽하다라는 뜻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이 세상에 완벽한 건 다 뭐로 표시해요? 숫자 오로 표시해요. 그래서 손가락 다섯 개 완벽해요, 안 완벽해요? 완벽하죠. 우리는 오체로 되어 있죠. 지구는 오대양이 있죠. 그죠? 또 오복이 좋아야 되고, 명리는 오행 공부를 하죠. 오행 공부를 하시고, 음계도 오음계가 있고, 맛도 오미가 있죠. 다섯 가지 맛이 있고. 그래서 어, 완벽하다라는 뜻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향수, 샤넬이 향수를 만들었는데 몇 번째 향수가 제일 완벽하대요? 어, 샤넬 파이브. 그래서 완벽하다는 건 다 오로 나타내요. 뭐 케이 파이브? 근데 이 다섯 개가 하나라도 같아요? 달라요? 다 다르죠. 그래서 변화라는 키워드를 갖고 있어요. 변화. 그래서 오 번이 나오면 변화해야 돼. 예. 변화하, 하, 변화와 통합이라는 뜻을 갖고 있어요. 다, 다 다른 이 다섯 개가 각각의 다른 다섯 개가 손이라는 하나로 통합이 되어 있죠. 우리의 몸은 오체로 되어 있지만 어? 하나로 통합이 되어 있죠. 그래서 이 다른 다섯 개를 통합하다라는 뜻을 갖고 있어요. 그러기 위해서 변화해라. 어. 그래서 변화하고 통합하고 완벽하게 하는 사람들은 상담 와요, 안 와요? 안 오고 이제 어떤 사람이 와요? 오에 마이너스. 오에. 산만한 사람이야. 다 다르잖아. 어, 다 다른. 산만해, 산만. 산만하고 흩어, 흐트러뜨린 사람들이 많아요. 흩어진 사람들이 많이 오고, 그래서 뭔가 흩어, 흩어지고 깨지고 산만하고 이러면 이제 상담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오는 변화하다, 완벽하다, 통합하다, 그리고 중심을 갖다라는 뜻을 갖고 있어요. 중심. 사람이 깨지고 부서지고 왔는지 중심을 잡고 변화하면서 통합을 이루고 전체성을 이루면서 왔는지를 이제 잘 살펴보면서 상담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가 이제 그런 뜻을 갖고 있다. 그래서 아는 게 많을 수 있겠죠. 하이로펀트, 교화, 황제를 가르치는, 지금으로 말하면 국사나 왕사에 해당되는 카드이기 때문에 황제를 가르칠 정도면 상당히 능력이 있거나 뭔가 지식적으로 아는 게 많겠죠. 근데 교황은 어떻게 교황이 돼요? 나 교황 시켜주세요. 그럼 그냥 교황이 돼요? 어떤 절차를 밟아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 카드에 해당되는 선생님들은 절차를 밟으셔야 돼. 곧 승인을 받으셔야 돼. 그래서 누군가로부터 어떤 제도권 안에 들어가서 제도권 안에 가서 인정을 이렇게 받으셔야 돼요. 그런 이제 이때부터 따르는 사람들이 있어요. 따르는 사람들이. 지금까지 다른 사람들이 없다가 그래서 사람들을 많이 끌고 다닐 수 있겠죠. 그런데 장미꽃을 입은 사람, 백합꽃을 입은 사람, 이 사람들은 다 외향과 내향을 뜻해요. 이 세상에는 외향적인 사람과 내향적인 사람이 있죠. 근데 외향적인 사람은 외향적인 사람도 상담이 필요해요, 안 필요해요? 필요해요. 내향적인 사람도 상담이 필요해요, 안 필요해요? 필요하겠죠. 그래서 기독교에서는 이 제자를 뭐 요한과 베드로다 뭐 이렇게 이야기도 하신다고 해요. 그런데 이제 우리 그냥 어, 어, 크리스찬이 아니신 분들은 그냥 외향적인 사람과 내향적인 사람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되겠죠. 외향적인 사람은 어떤 사람이에요? 에너지를 바깥으로 쓰는 사람. 내향적인 사람은 에너지를 안으로 쓰는 사람. 그래서 엄마 아빠가 외향인 사람, 외향이고 아이들이 내향이면 어떻게 싸워요?
애가 바깥에 잘 안 나가죠. 집에서 책 보고 게임하고 스마트폰하고 친구들도 잘 안 만나고 내향들은 혼자 있기를 좋아해요. 근데 외향은 바깥에 나가서 막 뛰어놀고 사람들 만나고 이런 걸 좋아하죠. 그러니까는 내향인 자녀 보고 외향인 엄마 아빠가 뭐라 그래요? 어? 얘 뭐 무슨 문제 있어요? 어, 학교 적응을 잘 못해요. 어? 혼자만 있어요. 친구가 없어요. 얘 문제 있어요. 이러고 상담을 오지. 근데 문제 있는 게 아니에요. 얘는 혼자서 지금 생각하고 고민하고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내향인 엄마 아빠가 외향인 애들을 보면 뭐라 그래요? 엄마 아빠는 조용히 책 보고 이렇게 내면으로 들어가면서 성찰하는데 얘는 자꾸 바깥에 나가고 밖에 있는 친구들 다 데리고 오고.
산만하다?
어?
산만하다?
어?
산만하다?
그래서 뭐라 그래요? 어, 너 좀 가만히 좀 있어라.
산만하다?
어, 너 왜 이렇게 산만하냐? 왜 이렇게 애가 오지랖이 넓냐? 그러고 혼내키고 싸운다는 거예요. 그래서 집에 가만히 있으라 그러면 얘가 어떻게 돼요? 외향인 사람이 아파요.
미쳐.
내향인 애를 보고 막 바깥에 막 내보내면 얘가 어떻게 돼요? 아파요. 그래서 자기가 내향인지 외향인지 잘 봐야 돼요. 어. 근데 그런 사람을 다, 그런 사람을 다 이 사람이 다 제도하고 가르치고 이런 능력이 있는 거예요. 그런데 나이가 어릴수록 외향이나 내향이나 어떻게 사는 게 좋아요? 외향적으로 사는 게 좋아요. 나이가 어릴수록. 내향인 애들도 자꾸 캠프 보내고 사실은 조금씩 조금씩 영역을 넓혀주는 게 좋아요. 어릴수록. 가만히 놔두면 어떻게 돼요? 발전이 없어요. 근데 나이 먹어가지고는 어떻게 해야 돼요? 나이 사십 넘어가지고는 내향적으로 사는 게 좋아요. 사십 넘어서 오십 넘어서 육십 넘어서 자꾸 외향적으로 살면 어떻게 돼요? 사고쳐요. 문제 생겨요. 그래서 융심리학에서 외향과 내향, 인간은 외향과 내향인 존재가 있는데 젊었을 때는 외향과 내향이든 조금 의도적으로 활동하고 이렇게 많은 것을 경험하면서 살면 좋고, 경험을 많이 한 나이 들은 사람들은 좀 내면으로 들어가면서 차분하게 안정적으로 내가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어떻게 이 생을 마무리해야 될지, 응? 어, 어떤 의미 있는 삶을 살아야 될지, 어떤 가치 있는 삶을 살아야 될지 이렇게 내면으로 향하는 게 좋다라고 얘기하고, 자연스럽고 자연스럽게 외향적인 사람은 내향적으로 살게 되고, 저에서 사랑을 해서 이 카드 나오면 어떤 사랑을 해요? 교황하면 딱 떠오르는 단어가 뭐예요? 교황님은 우리에게 뭘 가르쳐줘요?
깨달음.
깨달음, 지혜. 어떤 지혜? 자비로움, 축복을, 축복을 주는, 그죠? 축복을 내리는, 네, 그런 상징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사랑운에서도 그렇게 자비로운 사랑, 그리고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해결해주는 사랑, 어려운 것들을 잘 컨트롤해주는 그런 사랑, 그리고 어, 변화 있고 재미있는 사랑, 유머 감각이 뛰어난 사랑, 열정적인 사랑, 어, 이런 사랑을 해요.
근데 그런 사랑하는 사람 상담 안 오고 이제 산만한 사랑을 하거나, 그래서 이 사람 좋아했다, 이 사람 좋아했다, 이 사람 좋아했다, 이 사람 좋아했다. 왜냐하면 교황님은 만인의 우상이에요, 아니에요? 만인의 우상이죠. 그래서 만인의 연인이 될 수 있어요, 이 카드가. 그러다 보면 현생에서는 어떻게 얘기해요? 바람둥이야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 에서는 자비롭고 어떤 뜨겁고 열정적이고 굉장히 유쾌하고 재미있고 관계 형성을 잘하고 사람들에게 친절을 베푸는 그런 사랑을 하지만 부정적으로는 이 오 번도 통제하고 오 다음으로 완벽이기 때문에 사 다음으로 통제하고 어, 가리키려고 하고 지시하게 하고 내가 컨트롤하려고 하는, 어, 그리고, 그리고 나중에 이제 실전반에서 배우면 이 카드가 금성이라는 카드하고 연결성이 있어요. 그래서 금성은 아까 뭐라 그랬어요? 관계 맺고 아름다움을 추구하고 그랬지. 그래서 이 오 번 교황 카드들이 이게 미술 또 어, 이런 연기, 연예, 예, 예체능계에 있는 사람들도 많아요. 아름다움을, 그래서 인테리어나 이런 그림 이런 거를 추구하는 사람들도 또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돈은 많아요, 조금이에요? 어, 오 번 교황 카드도 돈 안 떨어져요. 세상 돈이 다 이분 돈이에요. 또 돈 떨어지려고 그러면 또 생기고 돈 떨어지려고 그러면 또 생겨요. 그래서 오 번 교, 교황 카드가 돈이 없다는 건 딱 두 종, 두, 어, 종류분이 나오세요. 네. 근데 약간 이 교황 카드들은 우리가 상담에서는 이런 얘기도 해요. 교황님 집은 세계 곳곳에 다 있죠. 그래서 막 집 살려고 고생 안 해도 된다. 그냥 집을 누가 준다. <laughs> 어, 돈이 없어도 돈을 누가 준다. 막 이런 얘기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에, 뭐 가끔 질문에서 저 스폰서 생겨요 안 생겨요 이런 거 좀 물어볼 때가 있어요. 선생님들이 스폰서가 필요할 때가 있어요. 근데 오 번이나 이 번 여사제 카드 나오면 우리가 스폰서 생긴다 이런 얘기도. 어.